대방광불 화엄경 강설 제육십칠, 삼십구, 입법계품 팔, 칠십육 페이지. 바다의 보배를 다 알다. 선남자의 저는 바다에 있는 모든 보배의 섬과 모든 보배의 처소와 모든 보배의 종류와 모든 보배의 근본을 압니다. 저는 모든 보배를 깨끗이 하고 모든 보배를 연마하고 모든 보배를 찾아내고 모든 보배를 만들 줄 압니다. 저는 모든 보배의 그릇과 모든 보배의 서인과 모든 보배의 경계와 모든 보배의 광명을 압니다. 저는 모든 용궁의 처소와 모든 야차 궁전의 처소와 모든 붓다 궁전의 처소를 알아서 잘 회피하여 그들의 재난을 면합니다. 바다에 대한 모든 것을 다 알다. 또한 소용돌이 치는 곳과 얕은 곳과 깊은 곳과 파도가 멀고 가까운 곳과 물빛이 좋고 나쁜 것이 여러 가지로 같지 아니한 것을 잘 분별하여 압니다. 또 일일 성수가 돌아가는 도수와 밤과 낮과 새벽과 저녁 나절과 시각과 누수가 늦고 빠름을 잘 분별하여 압니다. 또 배의 철물과 나무가 굳고 연한 것과 기간이 껄끄럽고 미끄러운 것과 물이 많고 적은가 바람이 순하고 거슬림을 잘 알아 이와 같은 모두 편안하고 위태로운 것을 분명하게 알고서 갈만 하면 곧 가고 멈춰야 하면 곧 멈춥니다. 선남자의 저는 이와 같은 지혜를 성취하여 항상 일체 중생을 이익되게 합니다. 큰 배로 중생들을 이익되게 하다. 선남자여, 저는 안전한 배로 모든 장사하는 대중을 태우고 편안한 길을 가게 하며 다시 법을 설하여 그들을 기쁘게 하면서 보배가 있는 섬으로 인도하여 여러 가지 진귀한 보물을 주어 다 만족하게 한 연후에 그들을 거느리고 염부제로 돌아옵니다. 선남자 저는 큰 배를 가지고 이와 같이 다니지만 일찍이 한 번도 실수한 일이 없습니다. 만약 어떤 중생이 내 몸을 보거나 내 법문을 들은 이는 영원히 나고 죽는 바다를 무서워하지 않게 되고 반드시 일체지혜의 바다에 들어가며 반드시 모든 애욕의 바다를 말려버립니다.
능히 지혜의 광명으로 새 세상 바다를 비추며 능히 일체 중생의 고통 바다를 다하게 하며 능히 일체 중생의 마음 바다를 청정하게 하며 능히 일체 세계 바다를 빨리 청정하게 하며 시방세계의 큰 바다에 두루 가서 일체 중생의 근성 바다를 널리 알고 일체 중생의 수행 바다를 두루 알고 일체 중생의 마음 바다를 널리 따릅니다. 자기는 겸손 다른 이의 수승함을 추천하다. 선남자의 저는 다만 이 크게 값이 여기는 단계의 행을 얻었으므로 만일 저를 보거나 저의 음성을 듣거나 저와 함께 있거나 저를 생각하는 이는 조금도 헛되지 않게 하지만 모든 보살 마살 능히 생사의 큰 바다에 잘 다니면서도 일체 모든 번뇌 바다에 물들지 않고 일체 모든 허망한 소견 바다를 버리며 일체 모든 법의 성품 바다를 살피고 네 가지 거두주는 법으로 중생 바다를 거두어주며 이미 일체지의 바다에 잘 머물러서 일체 중생 애착 바다를 소멸하고 일체 시간의 바다에 평등하게 있으면서 신통으로 중생 바다를 제도하며 때를 놓치지 않고 중생 바다를 조복합니다. 그러나 제가 그 공덕형을 어떻게 능히 알며 능히 말하겠습니까? 다음 선지식 찾기를 권유하다. 선남자 여기서 남쪽에 성이 있으니 이름이 가락이요 그곳에 장자가 있으니 이름이 무상성입니다. 그대는 그에 가서 보살이 어떻게 보살의 행을 배우며 보살이 도를 닦습니까? 라고 물으십시오. 그때 선재 동자는 그의 발에 엎드려 절하고 한량없이 돌고 은근하게 앙모하고 슬피 울면서 선지식을 구하는 마음을 싫어할 줄 모르며 하직하고 떠났습니다. 무상성 장자 제삼 등일체불 해양 선지식 무상성 장자를 뵙고 법을 묻다. 선재동자가 구한 보살의 도. 그때 선재동자 크게 인자함으로 두루하는 마음과 크게 값이 여김으로 윤택한 마음을 일으켜서 계속하여 끊이지 아니하고 복덕과 지혜 두 가지로 장엄하며 모든 번뇌의 때를 버리고 평등한 법을 정득하여 마음이 높고 낮음이 없었습니다. 선하지 않는 가시를 뽑아 모든 장애를 없애고 견고하게 정진함으로 땀과 해자를 삼고 매우 깊은 삼매로 정원을 만들며 지혜의 햇빛으로 무명의 어두움을 깨뜨렸습니다.
방편의 바람으로 지혜의 꽃을 피게 하고 걸림없는 서원으로 법계 가득하며 마음은 항상 일체 지혜의 성에 들어감을 나타내어 이와 같이 보살의 도를 구하면서 점점 앞으로 나아가 그 성내에 이르렀습니다. 무상성 장자의 일상생활. 무상성 장자가 그 성의 동쪽 크게 장엄한 당귀 무수나무 숲속에 있는 것을 보니 한량없는 상인과 백정거사들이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인간의 가지가지 일들을 처리하여 마치고 법을 설하여 그들로 하여금 일체 아만을 완전히 뽑게 하고 나와 나의 것을 여의게 하며 쌓아둔 것을 버려 감탄과 질투의 때를 얻게 하였습니다. 마음이 청정하여 모든 흐리고 더러움이 없으며 청정하게 믿는 힘을 얻어 항상 부처님을 친견하고 부처님의 법을 받아 지니기를 좋아하였습니다. 무상성 보살의 힘을 내고 보살의 행을 일으키며 보살의 삼매에 들어가 보살의 지혜를 얻으며 보살의 바른 생각에 머물러 보살의 즐거운 욕망을 늘게 하였습니다. 공경을 나타내고 법을 묻다. 그때 선재동자는 그 장자가 대중들을 위하여 법을 설함을 보고 몸을 땅에 던져 그의 발에 절하고 한참 있다가 일어나서 여쭈었습니다. 거룩하신 이여, 저는 선재입니다. 저는 선재입니다. 저는 일심으로 보살의 행을 구하고 있습니다. 보살이 어떻게 보살의 행을 배우며 보살이 어떻게 보살의 도를 닦습니까? 닦고 배울 적에 일체 중생을 항상 교화하며 일체 모든 부처님을 항상 친견하며 모든 불법을 항상 들으며 모든 불법을 항상 머물러 지니며 모든 법문에 항상 들어가며 모든 세계에 들어가서 보살의 행을 배우며 모든 급에 머물러 있으면서 보살의 도를 닦으며 모든 여래의 신통한 힘을 능히 알며 모든 여래의 생각하여 주심을 능히 받으며 모든 여래의 지혜를 능히 얻겠습니까? 무상성 장자가 법을 설하다. 그때 그 장자가 선재에게 말하였습니다. 훌륭하고 훌륭합니다. 선남자여, 그대는 이미 아뇩다라 삼막삼보리심을 내었습니다. 선남자의 저는 모든 곳에 이르는 보살의 행하는 문과 의지함이 없고 지엄이 없는 신통한 힘을 성취하였습니다. 선남자의 무엇을 모든 곳에 이르는 보살의 행하는 문이라 합니까? 선남자여, 저는 이 삼천대천세계의 욕심세계에 사는 일체 모든 중생으로 이른바 일체 삼십삼천과 일체 수야마천과 일체 도솔타천과 일체 섬변화천과 일체 다하자재천과 일체 마의하늘과 그 외 일체 하늘과 용과 야차와 나찰과 구반다와 건달과 아수라와 가루라와 긴나라와 마후라가와 사람과 사람 아닌 이의 마을과 성과 도시의 일체 머무는 곳에 있는 모든 중생들 가운데서 법을 설합니다. 그런 법을 버리게 하고 다툼을 쉬게 하고 싸움을 얻게 하고 성냄을 그치게 하고 원수를 풀게 하고 속박을 벗게 하고 감옥에서 나오게 하고 공포를 면하게 하고 살생을 끊게 합니다. 내지 삿된 소견과 나쁜 짓과 하지 못할 일을 모두 금하게 하며 모든 착한 법을 순종하게 하며 모든 기술을 닦아 익혀 모든 세간에서 이익을 짓게 합니다. 그들을, 그들에게 갖가지 언론을 분별하여 안이심을 내게 하고 점점 성숙하게 하며 애도를 수순하여 훌륭한 지혜를 말하여 모든 소견을 끊게 하고 불법에 들어오게 하며 내지 형상세계 모든 범천에서도 제가 또한 그들에게 훌륭한 법을 설합니다. 이 삼천대천 세계에서와 같이 내지 시방의 열고 말할 수 없는 백천억 나유타 세계 미진수 세계에서도 제가 다 그들을 위하여 부처님의 법과 보살의 법과 성문의 법과 독각의 법을 설합니다. 지옥을 말하고 지옥 중생들을 말하고 지옥으로 가는 길을 말하며 축생을 말하고 축생의 차별을 말하고 축생의 고통을 말하고 축생으로 가는 길을 말하며 염라왕의 세계를 말하고 염라왕 세계의 고통을 말하고 염라왕 세계로 가는 길을 말합니다. 하늘 세계를 말하고 하늘 세계의 낙을 말하고 하늘 세계로 가는 길을 말하며 인간 세계를 말하고 인간 세계의 고통과 낙을 말하고 인간 세계로 가는 길을 말합니다. 보살의 공덕을 드러내 보이려 하며 생사의 걱정을 여의게 하며 일체 지혜를 가진 이의 모든 미묘한 공덕을 알게 하며 모든 세계에서 미혹하여 받는 고통을 알게 하며 걸림이 없는 법을 보게 하며 모든 세간이 생기는 원인을 나타내 보이려고 합니다. 모든 세간의 고요한 낙을 나타내 보이려 하며 중생들의 모든 집착한 생각을 버리게 하며 부처님의 의지함이 없는 법을 얻게 하며 모든 번뇌의 둘레를 없애려 하며 여래의 법륜을 굴리게 하려고 저는 중생들을 위하여 이와 같은 법을 설합니다. 자기는 겸손하고 다른 이의 수승함을 추천하다. 선남자의 저는 다만 모든 곳에 이르는 보살이 수행하는 청정한 법문과 의지함이 없고 지음이 없는 신통한 힘만을 알지만 모든 보살 마하살은 모든 자유자재한 신통을 갖추고 모든 부처님의 세계를 두루 이루며 넓은 눈의 지혜를 얻어 모든 음성과 말을 들으며 모든 법에 널리 들어가서 지혜가 자재하며 다투는 일이 없고 용맹하기가 짝이 없으며 넓고 큰 해로 평등한 음성을 내며 그 몸이 아름답고 훌륭하여 보살들과 같으며 모든 여래와 더불어 끝까지 두려웠고 차별이 없으며 지혜의 몸이 강대하여 새 세상에 두루 들어가며 경계가 끝이 없어 허공과 같습니다. 그러나 제가 그러한 공덕의 행을 어떻게 능히 알며 능히 말하겠습니까? 다음 선지식 찾기를 권유하다. 선남 여기서 남쪽에 한 나라가 있은 이름이 순하요. 그 나라의 성이 있은 이름이 가릉가림이요. 거기에 비구니가 있으니 이름이 사자빈신입니다. 그대는 그에게 가서 보살이 어떻게 보살의 행을 배우며 보살이 도를 닦습니까? 라고 물으십시오. 그때 선재동자는 그의 발에 절하고 한량없이 돌고 은근하게 악모하면서 하직하고 물러갔습니다. 사자빈신 비구니 제사 지일체처행 선지식. 사자빈신 비구니를 뵙고 법을 묻다. 가르침에 의지하여 선지식을 찾다. 그때 선재 동자가 점점 다니다가 그 나라에 이르러 이 비구니를 두루 찾았습니다. 한량없는 사람들이 다 같이 말하기를 선남자여 그 비구니는 성강왕이 보시한 햇빛 동산에서 법을 설하여 한량없는 중생을 이익하게 합니다라고 하였습니다. 사자빈신 비구니의 의보. 그때 선재 동자가 꼭 그 동산에 가서 두루 살펴봤습니다. 그 동산에 큰 나무가 있으니 이름이 마늘이요. 형상은 누각과 같고 큰 광명을 놓아 한 유순을 비추었습니다. 한 임나무를 보니 이름이 보부라 그 모양은 일상과 같고 비율의 검푸른 광명을 놓았습니다. 한 꽃나무를 보니 이름이 하장이라 그 모양이 높고 커서 설산과 같으며 온갖 아름다운 꽃비를 내려 담이 없는 것이 도리천의 파리질따라 나무와 같았습니다. 또 한 단이슬 가실나무를 보니 모양이 금상과 같아서 항상 광명을 놓으며 갖가지 가실이 모두 구족하였습니다. 또 한 마니보배 나무를 보니 이름이 비로자나장이요 형상이 비길 데 없으며 심황마니보배가 맨 위에 있고 아성지 빛깔 마니보배가 두루 장엄하였습니다. 또 어복나무가 있은 이름이 청정이요 가지각색 어복이 널리어 장식하여 드리웠습니다.
또 음악나무가 있으니 이름이 하니요 그 소리가 아름다워 모든 하늘의 풍류보다 훌륭하였습니다. 또 향나무가 있으니 이름이 보장음이요 항상 미미한 향기를 내어 시방에 널리 풍겨 걸리는 데가 없었습니다. 동산에는 또 냇물과 샘과 못이 있으니 모두 다 칠보로 장엄하였고 흑전단 앙금이 그 안에 쌓이고 상품 금모래가 그 밑에 가득히 깔렸으며 팔공덕수가 가득히 찼는데 우발라꽃과 파도마꽃과 구물두꽃과 둔타리꽃이 그 위에 두루 덮이었습니다. 한량없는 보배나무가 열을 지어 둘러쓰고 모든 보배나무 밑에는 사자자를 놓았으니 갖가지 보배로 장엄하고 하늘 옷을 펴고 여러가지 미묘한 향기를 풍기며 온갖 보배 비단을 드리우고 여러가지 보배 휘장을 쳤으며 연부당근 그물을 위에 덮었고 보배 풍경은 천천히 흔들리며 아름다운 소리를 내었습니다. 혹 어떤 나무 아래는 연화장 사자자를 놓고 혹 어떤 나무 아래는 향앙 마니장 사자자를 놓고 혹 어떤 나무 아래는 용장음 마니왕장 사자자를 놓았습니다. 혹 어떤 나무 아래는 보사자 치마니 왕장 사자자를 놓고 혹 어떤 나무 아래는 비로자나 마니왕장 사자자를 놓고 혹 어떤 나무 아래는 시방 비로자나 마니왕장 사자자를 놓았습니다. 그 낱낱 사자자마다 각각 십만 보배 사자자가 둘리어 있고 낱낱이 다 한량없는 장엄을 갖추었습니다. 이 큰 동산에 온갖 보배 가득 찼으니 마치 큰 바다 가운데 있는 보배섬과 같았고 가린타 옷이 땅에 깔렸으니 부드럽고 아름다워 좋은 촉감을 내므로 밟으면 발이 들어가고 발을 돌면 곧 다시 나왔습니다. 한량없는 온갖 새들이 화평하고 청한 소리를 내며 보배전단 숲에는 가장 훌륭하게 장엄한 가지각색 아름다운 꽃이 끊임없이 비를 내리는 것이 마치 제석천왕의 꽃동산 같고 비길 데 없는 향기가 모든 곳에 널리 풍기는 것은 마치 제석천왕의 성법당과 같았습니다. 여러 음악나무와 보배다라나무에서는 온갖 보배 풍경이 미미한 소리를 내는 것이 자재천의 성구천녀가 노래하는 것과 같았습니다. 모든 여의나무는 가지각색 옷이 드리워 장엄한 것이 마치 큰 바다에 한량없는 빛이 있는 것과 같았고 백천 누각에는 온갖 보배로 장엄한 것이 도리 천궁의 선견대성과 같았고 보배 일산이 멀리 퍼져 있는 것은 수미산과 같고 광명이 널리 비치는 것은 범천궁의 궁전과 같았습니다.